안녕하세요. 빈빈티비의 예빈.
나도 해요.
저희가 오늘은 저희가 만든 음식 소개를 할 거예요. 삼, 이, 일, 짜란!
이, 오이.
이거는 저희 동생이 만들었어요. 저는 그때 외할머니 집에 있었고요. 자, 소개해줘.
소개해. 이거는 내가 만드는 건데, 이거는 고기예요.
와, 고기를 만들었어요.
네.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고기, 이거 찜.
찜이에요, 이건?
어,
이거는 뭐예요? 초록 색깔.
어, 암찜. 이건 매운 거.
그래요? 이걸 먹어보겠습니다. 아음, 냠. 아이고, 매워라. 아이고.
나 매워, 나.
먹어봐. 매워. 아.
엄마 매워, 나. 아니, 찍어.
하늘에서 눈이 내린다.
아, 음, 다 했잖아.
알겠어. 여러분, 제가 근데요, 피오피 오늘은 뭐하지를 그걸 외할머니 집에 놔두고 와서 소개 영상을 못 찍을 것 같아요.
이렇게.
죄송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안녕!
응. 안녕.